온라인 영어 학습지 톡앤톡입니다. 오늘은 영어 어순 speaking 교재 1권 5강의 육하원칙 어떻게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동사에 대한 빈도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저희가 주어 동사 이렇게 공부를 해서 그 부분의 긍정문, 부정문, 의문문 이 세 가지를 다 다뤘고요. 주어 동사가 나오면 그 뒤에 어순은 육하원칙 순서대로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냥 가장 첫 번째 순서가 누구 또는 무엇이 될 겁니다. 주어가 동사하는 사람은 누군가, 주어가 동사하는 사물은 무엇인가 이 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주어가 동사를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에 대한 어떻게를 지금 공부하는 겁니다. 또한 그 뒤로 나올 어디서 장소가 되겠죠. 언제 시간이 되겠죠. 왜 목적이나 이유가 되겠죠. 이런 주어 동사에 대한 것들 차근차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떻게를 공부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빈도부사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공부를 한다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니? 라는 말은 뭐 항상 한다, 뭐 가끔 한다, 자주 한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것은 나는 공부한다 그러면 I study, 열심히 한다 해서 hard라고 썼는데 이렇게 빈도부사가 아닌 경우는 일반 동사의 뒤쪽에 위치하면 되겠습니다. I study hard 저번 시간에 한 거죠. 하지만 이번에는 그게 아니라 스터디를 하는데 어떻게 빈도에 대한 걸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말하고 싶은 거죠. 나는 어느 정도 빈도로 공부를 한다. 빈도를 말할 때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빈도부사가 지금 보이는 것처럼 파란색으로 6개 정도 나와 있는데요. 그 외에도 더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만 나열해 놓은 겁니다. 먼저 가기 전에 빈도, 교재를 보시면 몇 퍼센트 정도의 빈도인지를 다 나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always라고 말하면 항상의 뜻입니다. 그냥 거의 100%겠죠. 저는 항상 공부합니다. 저는 항상 아침 식사를 합니다. 처럼. 그 다음에 usually 두 번째예요. usually는 한 80% 정도인데요. 이게 보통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히 하는, 평소에 하는 그런 빈도수를 말할 때 usually를 써요. 저는 보통 주말에는 뭐 집에 있어요. 이렇게 보통 뭐 해요. 저는 보통 퇴근 후에는 운동을 해요. 항상 퇴근하는 운동을 하나 보죠. 이럴 때 보통 자기 생활을 말할 때는 보통 우리가 usually라고 말하면 되겠습니다. 약 80% 정도 빈도수를. 그 다음 often 이 정도 하면 이것은 이제 뚝 떨어지겠죠. 하지만 50% 아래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한 60%, 뭐 65%까지도 뭐 종종 자주 이렇게 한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sometimes예요. 이제 그거 보면 이제 50% 아래로 툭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40% 정도, 뭐 45% 많이 봐주면 정도까지 40%. 그래서 가끔 제가 뭐뭐 해요. 뭐 이런 말을 할 때 쓰는 표현이고요. 자, rarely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rarely는 이제 20% 아래로 툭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는 말이 되겠어요. 이때 이제 rarely를 갈 수 있는 표현은 seldom라는 단어가 있어요. seldom. 그것도 역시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 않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또 어떤 교재는 hardly도 나와 있는데요. 보면 hardly도 거의 뭐뭐 하지 않는 뜻이 되게 맞긴 맞습니다만 약간 뉘앙스가 달라요. hardly 같은 경우는 hard가 뭐죠? hard? hard가 어려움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hardly에서 뜻이 이제 어려운 뜻이 좀 있어가지고 어떤 상황이 어려워서 그걸 자주 할 수가 없다라는 그런 느낌이 왔을 때만 hardly를 써요. 예를 들어서 이런 말 있잖아요. 나는 그 친구를 자주 만나지는 않아요. 그러면 I rarely meet him. I rarely meet him. 그럼 난 그 사람을 자주 안 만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I hardly meet him 이렇게 말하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서 그 친구를 만나기가 좀 힘들다. 뭐 이런 느낌이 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hardly는 20% 아래로 이렇게 확률이 훅 떨어지는, 빈도수가 훅 떨어지는 건데요. 그때 쓰는 게 이제 rarely나 seldom 정도가 어울리겠습니다. 그 마지막 never, 이것은 거의 빵 프로입니다. 전혀 하지 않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표를 보시면 이렇게 제일 위에 보시면 빈도 더하기 일반 동사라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순이죠. 일반 동사 나올 때는 일반 동사 항상 앞에 위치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비동사가 나오면 저 오른쪽 비동사 뒤쪽에 항상 빈도부사가 위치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볼까요? I always study. 저는 항상 공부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I usually study. 저는 평상시 하는 게 공부입니다. usually는 평상시라겠어요. 그 다음에 I often study. 나는 종종 공부합니다. 또 자주 공부합니다. 50% 이상 되겠죠? I sometimes study. 저는 50% 아래로 떨어져요. 공부를 자주 하는 건 아닐 것 같습니다. 가끔 저는 공부해요. 가끔. I rarely study. 저는 공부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I never study 라고 말하면 나는 공부를 아예 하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 동사 앞에 빈도부사가 오는 것이 의미상 좀 어울려요. 그러잖아요. Always eat. 저는 항상 먹어요. Always sleep. 항상 자요. 그러니까 외우기보다는 의미상으로 봤을 때 일반 동사가 봤을 때는 앞에 오는 게 좀 어울리는구나. 보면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오른쪽 보면 비동사는 빈도부사가 뒤쪽에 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I'm always late. 자, 이렇게 말을 해요. 이거 외워야 되네. 비동사 뒤에 오는구나. 이렇게 해도 되지만 사실은 late가 뭐죠? 의미를 갖고 있죠. 늦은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always는 항상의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 끝이 있는 형용사 앞에 빈도부사가 붙는 게 좀 어울리다는 거죠. Always late. 쟤는 항상 늦어. Always late. 쟤는 항상 행복해. Always happy. 좀 어울리잖아요. 비동사가 없다 하더라도. 그래서 아, 형용사 앞에 부사가 오는 게 맞구나. 원래 어순이 또 그렇잖아요. Very beautiful. 매우 아름다운 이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러죠. 매우가 부사니까. 그래서 어허, 빈도부사일지라도 형용사 앞에 오는 게 좀 맞구나. 하지만 원칙으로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일반 동사 앞에 비동사 뒤에 온다. 요 정도만 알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예문 하나씩 가겠습니다. 자, 그는 항상 바쁘다라고 했습니다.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He's always busy. 자, 비동사니까 뒤쪽에 위치하면 되겠습니다. 또 볼까요? 그는 항상 미소 짓는다. 자, 그는 항상 미소 짓는다. 또 항상이 들어가는데 위치가 the smile. 일반 동사죠? 그러면 he always smile. 이 smile 일반 동사니까 앞에 위치하는 거예요. 잘 보세요. 위에는 he is 비동사 이상 뒤쪽에 붙었죠? He is always busy. Always busy가 또 어울리죠? 그 다음에 smile은 미소 짓다 뜻이니까 he always smile. 항상 미소 지어. 이게 어울리죠? 다음. 나는 보통 아침 식사를 합니다. 자, 보통 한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자기 생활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럼 usually가 오면 되겠죠? 자, 어떻게 해볼까요? I usually eat breakfast. 이렇게 하면 됩니다. I usually eat. 나는 보통 먹어요. 뭘요? Breakfast. 먹는 것이죠. 나는 보통 집에 있어. 뭐 하는 일 없으면 항상 집에만 있나 보죠. 어떻게 할까요? I'm always at home. 네, 지금까지 했던 모든 공부했던 것들을 공부하셨다면 이 정도 의미는 별거 아니죠. 만드는 거. I am at home. 이 말이 나는 집에 있다 뜻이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비동사 뒤에 always를 붙였으니까 나는 항상 집에 있다. 항상이란다. 보통 일반적으로 집에 있다. 이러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often, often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자주 친구를 만나. 50% 이상이죠. 60%, 65%. Often. I often meet my friend. 자, 일반 동사니까 앞에 위치했죠. I often meet. 나는 자주 만나. 누구를? Who? My friend. 그것은 자주 고장이 난다. 고장이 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It is often broken. 자, broken이 고장이 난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it's often broken. 비동사니까 뒤에 붙으면 낫겠죠? 그래서 often broken. 자주 고장이 난 이런 뜻이 되니까요. 자, 나는 가끔 외로워. 자, sometimes의 위치를 좀 볼까요? 자, 보겠습니다. I'm sometimes lonely. 자, 가로 있는 거 빼고 일단요. 뒤쪽만 I'm sometimes lonely. Lonely가 형용사니까 앞에 붙는 게 좀 어울리잖아요. Sometimes lonely. 그런데 sometimes는 좀 위치가 이렇게 자유롭습니다. 문장 제일 앞에 오는 경우, 이런 경우도 굉장히 흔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sometimes가 문장 앞에 오면 sometimes I'm lonely 이렇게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둘 다 맞겠습니다. 또 보겠습니다. 나는 가끔 택시를 탄다. 이 사람 원래 그러니까 뭐 버스를 많이 이용한 사람인데 가끔 택시를 탄다라고 했네요. 50% 아래니까 뭐 40% 정도.
자, 택시를 타다 뜻이 뭘까요? 영어로 take a taxi. Take a taxi. 그러면 자, 가볼까요? I often take a taxi. 일반 동사 take 했으니까 앞에 붙이면 되겠죠? I often take a taxi. 자, 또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rarely 하겠습니다. 거의 뭐뭐 하지 않는 뜻입니다. 나는 거의 아프지 않아요. 건강한 사람 같아요. 병원 자주 안 간다는 소리죠, 거의. 영어로 한다면 일단 I am sick 얘다가 rarely를 갖다 붙이면 되겠죠, 따가. I'm rarely sick. 자, 비동사가 있으니까 뒤에 위치하겠지만 또 sick 앞에 붙었으니까 rarely sick, 거의 아프지 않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I'm rarely sick 또는 I'm seldom, seldom 된다겠어요. S-E-L-D-O-M. I'm seldom sick. I'm rarely sick. 그녀는 거의 TV를 보지 않는다. 요즘 TV 안 보는 사람들 많죠. 예. 어떻게 할까요? 그녀는 TV를 본다. She watches TV인데 거기다 rarely 하나 붙이면 될 것 같아요. She rarely watches TV. Watch 뒤에 ch 뒤에 es가 빠졌습니다. es 주어 3 단수이기 때문에 es를 붙여야 되는데 저도 빠뜨렸네요. 강의를 하니까 눈에 이게 쏙쏙 들어오네요. 쓸 때는 잘 안 보이던데. Anyway, she rarely watches TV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녀는 거의 TV를 보지 않아. She rarely watches drama. 그녀는 거의 드라마를 잘 보지 않아. Soap opera라고도 하죠. 한번 볼까요 또. 자, 이번엔 never입니다. 마지막 같네요. 두 문장. 그는 날 절대 안 도와준다. 아, 그는 나를 절대 도와주지 않는답니다. 자, never를 한번 넣는데 그는 날 도와준다. He helps me. 여기다가 never를 잘 넣으면 되겠죠? 자, 볼까요? He never helps me. He never helps me. 됐죠? 그것은 절대로 쉽지가 않아. 그건 절대 쉽지 않다라고 강하게 말하고 있네요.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것은 쉽다. It is easy. 에다가 never를 잘 집어넣으면 되겠는데요. It's never easy. It's never easy 하면 되겠죠. 여기서만 it's not easy, it is not easy도 관계는 없는데 never가 더 센 말입니다. 그래서 it's never easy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어 동사에 대한 어떻게에 대한 강의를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주어 동사에 대한 장소에 대한 어디서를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